어, 지금 하늘이가 가장 이게 뭔가 하고 왔다가 지금 지금 되돌아왔고요.
장비를 정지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온 청견 타임의 김선정입니다. 오늘은 강아지들과 친숙하게 가깝게 만들어줄 수 있는 매개체죠. 장난감을 가지고 우리 강아지들의 리액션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터그 반응도 볼 거지만 움직이는 쥐 모형 장난감이 있거든요. 춤추는 라마 장난감에도 강아지들은 어떠한 반응을 보일지 한번 제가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이 춤추는 라마 인형이거든요. 이 인형에는 과연 어떤 반응을 할지 한번 제가 내려놓도록 해보겠습니다.
Okay.
여러분, 제가 이거를 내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하늘이가 가장 지금 이게 뭔가 하고 왔다가 지금 지금 되돌아왔고요. 어, 지금 다리가 가장 큰 관심을 가지고 있고 옆뒤로 굉장히 더 갖고 놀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어떤 감정일지 이거 보들보들한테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 다음 장난감은 이게 바로 쥐돌이 장난감인데요. 쥐가 살아있는 것처럼 이렇게 앞으로 나아갈 거거든요. 이때 우리 강아지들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문을 엽니다. 쥐돌이. 어, 지금 호수랑 하늘이가 가장 빨랐고요.
No.
이게 뭐지 하면서 지금 호기심 어린 눈으로 지금 쥐돌이한테 달려가고 있고요. 별이가 가장 먼저 물었습니다. 별이가 지금 가장 먼저 물어서 이거를 어디로 갖고 가야 될지 고민하다가 지금 동서남북 강아지들이 굉장히 많이 달려들고 있고요. 지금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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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다가 집안 싸움 나겠어요. 와, 이거는 일촉즉발 지금 긴장 상태입니다. 안 되겠습니다. 쥐돌이를 빼앗겠습니다. 지금 굉장히 평온하고 낮잠을 자고 있는 친구들도 있고, 이때 터그 장난감을 꺼냈을 때 우선 반응을 볼게요. 우리 힘센 천둥이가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활발함의 끝판왕인 다리가 반응하고 있고요. 이게 멀리 퍼져 있던 강아지들이 한 마리 두 마리씩 몰려오고 있습니다. 자, 오, 힘이 굉장히 세요, 다리가.
No.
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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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오, 역시 그 와중에 천둥이가 물었습니다. 와우. 다음은 와, 여러분 진짜 강아지 장난감으로 장난쳤다가 아까 분위기 보셨죠? 그 와중에 별이가 이 장난감을 절대 안 놓는 그 별이의 모습, 와, 진짜 지금 생각해도 후덜덜한데요. 그때의 별이의 심리와 그 주변에 있었던 친구들의 심리를 보들보들에게 제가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실험도 재밌게 봐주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고양이 장난감인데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o.
어, 팔 아파.